루프를 별도로 말씀을 안 하시면 루프를 작업을 하진 않아요. 그치만 이 녀석들은 약간의 특혜가 있습니다. 이게 왜냐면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스테이지 이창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 옆에 보이시는 벤츠 마이바흐 차량입니다. 마이바흐 차량 S 오팔공 차량을 오늘 시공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차량도 진짜 밥 먹듯이 들어옵니다. 그만큼 판매량이 많을 뿐더러 오히려 일반 S클래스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듀오톤 시공도 그렇고 full PPF 작업도 그렇고 들어오는 빈도수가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마이바흐, 뭐 저희가 자주 본다면 다른 시공자분들도 많이 보시겠죠. 이 마이바흐에서도 다른 점이라든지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오늘 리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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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 마이바흐 차량뿐만 아니라 벤츠 라인업에서 작업하면서 항상 애먹는 부분들이 있어요. 바로 배터리. 배터리 경고등 문제가 정말 가장 큽니다. 신차이든 타시던 차량이든 이 작업의 특성상 이 문을 열어놓거나 그리고 트렁크를 오픈하거나 본넷을 오픈하거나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류를 많이 잡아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작업 중간에도 배터리 충전기를 물려서 저희가 작업을 하거든요. 퇴근할 때에는 안전한 저전력으로 물려주는 충전기를 또 충전시켜주면서 퇴근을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공할 때 항상 또링 하면서 경고 메시지음이 울립니다. 노란색 글씨로 십이 볼트 배터리 충전 시 시동을 켜주세요. 뭐 이런 식의 뭐 배터리가 뜨는데 배터리 전압이 굉장히 약해요. 뭐 배터리 전압이 약한 건지 아니면은 얘가 잡다한 기능들이 많다 보니까, 전자적인 기능들이 많다 보니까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건지는 모르겠지만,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완전 방전이 되게 돼버리면 문제가 좀 크다라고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경고등이 떴었을 때 온갖 잡 경고등이 다 뜹니다. 엔진 경고등부터 시작해서 액티브 컨트롤, 그리고 에어서스라든지 그리고 뭐 램프류, 다양한 각종 경고등이 뜨는데, 사실 이 경고등이 시동을 좀 오래 틀어놓고 배터리 전압이 다시 높아지면 다시 소거가 돼요. 대부분 대부분 소거가 되는데, 만약에 없어지지 않으면은 스캐너로 다시 지워야 되는 현상이 좀 생깁니다. 실질적으로 기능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건데 어, 그런 경고등이 뜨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전압에 대해서 예민하게 시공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시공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보닛 가운데에 크롬 가니쉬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. 이거 되게 손상시키는 업체들이 많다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. 이게 근데 알고 나면 진짜 별게 아니거든요. 양면, 쓰리엠 양면으로 쭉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둥 같은 키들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점착이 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를 살살살살 떼, 떼가면서 조금 조금씩 들면서 떼다 보면 키 부러짐 하나 없이 깔끔하게 뗄 수 있어요. 사실 PPF 하는 데 있어서 이 몰딩 하나가 걸리적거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특히나 뭐 저런 데서 뭐 먼지가 나온다든지 뭐 저런 부분 때문에 지진미가 발생한다든지 뭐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빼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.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. 그리고 특히 이 벤치마크 빼시다가 실수 떨어뜨려서 앞유리 깨시는 분들도 봤어요. 정말 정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약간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략 출고 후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하시고 뒤늦게 이렇게 풀시공을 의뢰를 주신 고객님이세요. 어, 이럴 경우에 뭐 피피에프가 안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안 되진 않습니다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안 되진 않아요. 다만 시공할 때의 전처리 작업 과정에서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합니다. 아무래도 타르나 낙진, 분진이라든지 그리고 각종 때들, 유분기들이 틈새에 많이 끼어 있기 때문에 신차 대비 세척하는 전처리 시간 과정이 조금 더 길어요. 조금 더 많이 길어요. 아주 많이 길어요. 그래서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차 대비 타시던 차량들은 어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전처리 과정 때문에 시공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. 그렇게 전처리를 깔끔하게 해도 작업 과정에서 뭐가 막 나오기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공이 조금 까다롭다라는 약간의 차이점은 있죠. 이 마이바흐 뿐만 아니라 어, S클래스 그런 비슷한 차량들 보면 이 보통의 차량들은 저희가 PPF 시공 견적을 말씀을 드릴 때 루프는 별도의 옵션으로 가격 책정을 합니다. 이, 그 이유가 PPF 한 롤은 십오 미터라는 그 레버리지가 감겨 있어요. 이 십오 미터의 경우에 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바디를 딱 씌울 수 있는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차량마다 썬루프가 없는 차량, 파노라마 썬루프, 글라스루프, 그리고 비엠더블유처럼 부분적인 일반적인 썬루프도 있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다 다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루프를 별도 옵션으로 처리를 합니다. 때문에 루프를 별도로 말씀을 안 하시면 루프를 작업을 하진 않아요. 그치만 이 녀석들은 약간의 특혜가 있습니다. 이 왜냐면 루프가 사백에 천삼백 정도 사이즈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앞쪽 부분에 한 폭 이십오에 천백 정도 sizing이 있는데 이거는 다른 범위에서 나오는 자투리라고 하죠. 자투리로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냥 무조건 포함입니다. <laughs> 그냥 포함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별도로 옵션을 처리로 하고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어떻게 보면은 꿀이죠. 개꿀. 보통 저희는 이 전방 센서, 후방 센서, 감지 센서라고 하죠. 범퍼 있는 이런 부분들을 전부 모든 모델들 다 따냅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필름을 최대한 안 당기는 것을 좋아해요. 상식적으로 이만했던 두께의 필름이 늘리면은 조금이라도 줄어들겠죠. 그러면 본연의 내구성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어떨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늘리지 않는 조건 하에 저희가 작업을 하거든요. 어쩔 수 없이 늘려야 되는 구간들은 늘려야 될 수밖에 없겠지만 웬만하면 안 늘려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어, 이 센서의 경우에 필름의 장력이 그만큼 많아지면 이 동그란 원형의 양쪽에서 산 모양의 벌어짐 현상이 생깁니다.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당겨야 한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텐션을 분산시켜야 하는 스킬도 필요하고요. 그리고 어, 당기지 않는 차량이라고 하면은 뭐 걱정 없이 따내게 되겠죠. 왜냐면 어, 이 부분을 따내지 않게 됐을 때 기본적으로 모든 센서들이 대부분 함몰이 되어 있어요. 어느 정도 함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빈 여백들이라는 게 생기거든요. 필름이라는 것들은 수축을 하기 마련이고 본연의 점착이 되더라도 그 함몰되어 있는 그 구간의 깊이 때문에 살짝 뜨게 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잘못하면 삐 소리가 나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. 감지가 되니까요. 그리고 어, 간혹 가다가 감지 센서의 오류로 인한 감지기의 손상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저희는 무조건 모든 차종들은 센서를 다 따냅니다. 다만 이제 완전히 그런 평지 구간이라고 하면 뭐 단차가 없는 상황이라면 굳이 따내지는 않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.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는 다 따내는 편입니다. 그게 훨씬 더 깔끔해요. 오류도 없고요. 그리고 함부로 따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텐션을 가로로만 주지 마시고 세로로도 펼쳐 주셔야지만이 텐션을 억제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. 시공자분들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네, 어, 마이바흐가 정말 정말 많이 시공이 되기 때문에 사실 뭐 딱히 크게 뭐 주의할 점이라든지 시공의 팁이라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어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은 추석 전 금요일입니다. 우리 직원들은 빨리 집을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어, 오늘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추석이 지난 후에 보시겠지만 그래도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고요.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졸음운전하지 마시고 졸리시면 졸음쉼터에서 꼭 쉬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스테이지 이창훈이었습니다. 바이. 집에 가자!